릴리, 어디 가요?
서울 도심에 포장마차가 있다 해서 실내 포장마차라는데 가성비가 좋다네.
이런데 포장마차가 있다고?
어? 저기 있다.
안녕하세요. 벌어먹는 녀석들입니다. 오늘 저희가 찾아온 곳은 염창역 1번 출구 근처에 있는 진미집이라는 포장마차입니다. 뭔가 간판부터 심상치 않은 느낌이었는데요. 평소에는 사람이 많아서 줄까지 선다는데 6시 이전에 가서 그런지 다행히 줄은 서지 않았습니다. 실내에는 테이블이 12개 정도 있었는데요. 테이블당 충분히 떨어져 있어서 그렇게 좁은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화려하지 않고 소박해서 좋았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메뉴인데요. 이곳은 가장 비싼 안주가 12,000원인 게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저희는 우선 지인이 추천해준 계란말이와 칼국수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술과 함께 기본 안주들이 나왔는데요. 뭔가 맹맹해 보이는 미역국, 계란말이 때문에 나온 케찹, 그리고 단무지, 크게 특별한 건 없네요.
형은 군대에서 먹는 맛이나. 술안주로는 괜찮을 거야.
그래서 말 나온 김에 우선 한 잔씩 말아봤습니다. 사실 이날 열심히 일 안 했는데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시원해.
안주 나오기 전에 심심해서 주방 구경을 갔는데 마침 저희 계란말이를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가격이 저렴해서 양이 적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드디어 첫 번째 안주 계란말이가 나왔습니다. 방금 해서 그런지 진짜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색감과 모양도 예쁜데 계란말이 안에 들어있는 각종 야채 때문에 이 씹는 식감이 진짜 좋았습니다.
케첩 찍어서 먹어볼게. 이게 흰자 노른자 따로 해가지고 이중.
진짜 과장이 아니라 제가 먹어본 계란말이 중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갈 것 같아요. 모두가 계란말이에 감탄할 동안 드디어 이 집의 대표 메뉴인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이 쫀득쫀득해 보이는 면발과 걸쭉한 국물까지 뭔가 심상치 않아 보이더라고요. 김치는 저희가 따로 달라고 요청을 드렸는데요. 역시나 신김치와 함께 곁들여 먹으니까 진짜 맛있었습니다. 약간 장칼국수랑 비슷했어요. 5,000원에 이 정도 양과 맛이라니 왜 대표 메뉴인지 알 것 같았습니다. 이날따라 술이 너무 잘 들어가서 안주가 부족하더라고요.
계란말이 두 개 먹었으니까 고기 먹어야지. 사장님, 오돌뼈 하나만 주세요.
세 번째 안주인 오돌뼈를 시켰습니다. 자, 12,000원짜리 오돌뼈입니다. 오돌뼈 역시 가성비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맛이 어때요?
바싹 불고기 느낌인데 맵진 않고 고기 특유의 고기 맛이 나네. 고기 맛이 좀 나. 그지?
이 뭔 개소리야!
오돌뼈를 시키니까 마늘과 고추 그리고 고추장 소스가 나왔는데요. 한번 같이 먹어보았습니다.
오돌뼈의 매운맛에 마늘하고 고추가 잡아주네.
마늘하고 고추가 매운 거 아니에요?
소주 하나만 넣으세요. 네, 소주 하나 넣으세요. 참이슬이요.
갑자기 폭주하는 리를리 때문에 가위바위보로 마지막 안주를 정했는데요. 마지막 안주로는 아까부터 리를리가 먹고 싶었던 메추리를 시켰습니다. 일단 모양은 굉장히 작은 치킨 같아 보이더라고요. 드디어 기다리던 메추리가 나왔습니다. 딱 보기에도 치킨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뼈채로 먹어도 돼요?
다른 뼈는 그냥 다 그냥 드셔.
아,
사장님께서 메추리는 뼈째로 먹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한 입에 먹으래. 뼈까지 먹으래, 뼈까지. 맛있어.
무슨 맛이에요? 약간 치킨 맛이랑 비슷한가?
저거 있잖아. 낙지 맛하고,
낙지? 메추리에서 낙지 맛이 난다고요?
근데 쭈꾸미를 먹으면 또 그런 맛이잖아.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메추리가 식감은 과자 같은 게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었어요.
그런 맛이네.
오, 되게 바삭바삭한 소리가 나네요. 이날 저희는 안주 4개와 소주 4병에서 53,000원어치를 먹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진미집에 대한 총평을 해보자면 우선 안주들의 가성비가 최상이었습니다. 1차로 가도 부담이 없을 정도였고요. 뭔가 편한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고의 장소였습니다. 그리 멀지 않다면 한 번쯤 꼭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벌어먹는 녀석들의 릴리입니다. 오늘도 먹기 위해 스포츠 경기 배팅을 좀 했는데요. LG 트윈스와 삼성, LG 승, KT와 한화, KT 승으로 세 경기 벌어봤습니다. 현재 5회를 넘어서 첫 번째 경기 LG 대 삼성, 삼성이 4대1로 이기고 있습니다. SK 대 롯데, 롯데가 1대0으로 지고 있습니다. KT 대 한화, KT가 3대0으로 이기고. 네, LG 트윈스 경기를 마지막으로 저의 오늘 배팅은 빵원!